조화수열의 점화식이 상당히 여러 가지로 나온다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가 아, 알 수 있는 게 an 플러스 일분의 이는 어, an분의 일 더하기 an 플러스 이분의 일이 가장 기본적인 식이고, 공, 등차, 아, 조화중항을 이용하는 거. 또는 뭐 an 플러스 일분의 일 마이너스 an분의 일이 d다. 뭐 숫자로 돼 있는 거. 역수가 등차 수열이니까. 근데 얘는 선생님이 얘를 변형시킨 건 되게 많이 얘기했단 말이야. 얘를 변형시킨 거는. 그래서 얘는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거를 뭐 an 플러스 일은 an, 아니, an 플러스 일은 an 더하기 an 플러스 이분의 뭐 이에이엔 곱하기 an 플러스 이, 뭐 이런 식으로 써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로 변형이 될 수도 있다라고 얘기했어. 근데 이놈도 변형이 돼, 이놈도. 뭐 심지어 얘는 어, 얘, 얘는 어떻게 변형된다고 하면 이걸 여기다 곱하면 an 곱하기 an 플러스 일 더하기 an 플러스 일 곱하기 an 플러스 이는 이에이엔 곱하기 an 플러스 이 이런 식으로도 얘는 바뀐다라고 선생님이 얘기했단 말이야. 이걸 여기다 곱해주면 이런 식으로도. 그래서 얘가 뭔지 알아차려야 된다라고 했어. 그런데 얘도 변형을 해요. 얘도. 그렇지, 손? 얘도 변형해. 응? 얘도. 여기다가 얘를 곱해주면 이걸 통분하면 <laughs> 이렇게 되지. 그래서 이거를 여기다 곱해주면 an 마이너스 an 플러스 일은 d, an 곱하기 an 플러스 일 이렇게 돼. an 플러스 일 이쪽에 넘기면, 아, 이쪽에 넘기면 d, an 곱하기 an 플러스 일 플러스 an 플러스 일은 an 이렇게 돼. 이걸 이쪽으로 넘기면 여기서 an 플러스 일로 묶어버리면 일 플러스 dan이 an이 돼버린단 말이야. 그래서 이걸 왜? 그래서 an 플러스 일은 어떻게 되냐면 어, 일 플러스 dan 분의 an이라고 하는 요런 식이 돼버려. 그래서 얘도 선생님이 일부러 앞에서는 요 얘기는 안 했어. 요거만 바꿔놓고 요 얘기는 안 했는데 앞으로 이런 식에 나오는 건 전부 다 조화수열의 점화식이야. 외워 지금 형태 외워 형태 외워. 어떻게 돼 있냐고? an 플러스 일은 pan 더하기 q분의 ran 이런 식으로 돼 있어. 알았지?
이것도 조화수열의 점화식이야. 가장 쉽게는 이렇게 나올 수 있는데 얘를 변형시켜서 이렇게 이렇게 나올 수도 있고 얘를 변형시켜서 이렇게 나오기도 하는데 문제에 제일 많이 나오는 게 요놈과 요놈이야. 일부러 어렵게 내려고. 기억해? 조화수열의 점화식이야.
나만 수요일이 되나?
<laughs> 조화수열의 점화식이야. 기억해. 응? 자, 그러면 우리가 이렇게 나와 있을 때 조화수열의 공차가 얼마인지 어떻게 알아? 요놈을 보고 알죠. 요놈을 보고. 요놈을 보고 알아야 돼. 자, 그런데 기본 얘를 갖다 조금 더 변형시킨 식도 있는데 그냥 이렇게 알고 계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뒤집으면 돼. 그래서 이런 거 무조건 뒤집으면 되는 거야. 뒤집으면. 자, 그 다음에 이제 문제를 풀어봅시다. 자, 일 번입니다. 어, 에이 원은 삼이라 그랬고요. 아, 선생님 요렇게 쓰여 있군요. 그러면 사실은 이거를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은 이에이엔분의 아, 이 더하기 에이엔 이렇게 써가지고 에이엔 플러스 일분의 일은 에이엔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아, 공비가 이분의 일이군요. 이렇게 써야 되는데 잘 들어야 돼, 이순. 그런데 우리는 이렇게 안 써도 알 수 있어요. 왜? 여기와 여기를 일로 맞춰주면 여기 있는 게 공비예요. 아니, 공차, 공차. 역수. 그래서 여기도 보면 여기를 이로 나눠버렸어. 이로 나눠버리면 여기가 이분의 일이 된단 말이야. 이로 나눠버리면 그래서 굳이 이렇게 안 해도 얘가 이분의 일이 그건 줄 안단 말이야. 알았지? 그러면 당연히 에이엔분의 일은 초항이 얼마야? 삼분의 일 더하기 엔 마이너스 일, 이분의 일이라고 하는 놈이다. 이런 얘기야. 역수가 등차 수열이니까 이러이. 알았지? 김윤석 그냥 멍 때리고 있는 거 아니겠죠? 응? 그래서 바로 뭐 여기 삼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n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니까 이거 얼마야? 이분의 n 마이너스 육분의 일이네. 이거 육분의 일로 통분하면 육분의 삼 엔 마이너스 일이니까 삼 엔, 어, 결과적으로 에이엔은 삼 엔 마이너스 일분의 육이라고 역수가 돼야 된다 이런 얘기야.
자, 두 번째. 역시, 어, 이건 우리가 이제 바로 하면, 어, 선생님 공차가 이네요? 그렇죠. an분의 일분의 일은 an분의 일 더하기 이라고 하는 얘기하고 똑같습니다. 그러면 an분의 일은 초항이 일분의 일이고요. 더하기 n 마이너스 일, 이가 되니까, 결과적으로 얘가 이엔 마이너스 일이 되니까 an은 이엔 마이너스 일분의 일이 된다. 이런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요. <clears throat> 어디야? 어디? 여길 일로 맞춰졌을 때 요놈이, 여길 일로 맞춰졌을 때 요놈이 조화수열의 공차입니다. 공차. 그래서 우리가 뭐 이걸 원래대로 한다라고 하면 이걸 뒤집어 가지고, 아, 여기서 여기를 왜 이렇게 또, 야, 이소원 선생 감시하라고 했잖아. <laughs> 여기가 이렇게, 어, an 플러스 일, an 플러스 일 이렇게 돼 있는데 이걸 뒤집으면 된다고. 이런 식으로 나온 걸 뒤집어서 이렇게 해버리면 아, 공차구나, 조화수열이구나 하는데, 음, 근데 그냥 우리가 안 뒤집어도 여기를 일만 고치면 그냥 알 수도 있으니까 바로 계산.
뒤집어진 거 맞잖아요. 저기 원래 뒤집어진 거 맞는 거 아니에요?
응? 어, 그렇구나. 응.